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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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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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세요. 이거 이거 누가 먼저 밟았는지 얘기 듣고 말, 말씀하지 마세요.
근데 밀었어, 밀었어.
아, 잠깐만요. 말씀하지 마세요.
네.
우리 여기 심판 선생님 있으니까.
맞아, 맞아.
내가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 아니야. 나와서 바로 얘기해야지. 상의하시죠.
아니야, 밟기는 여기서 먼저 밟았어. 여기서 먼저 밟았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에이치오티 캔디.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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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안 할래요.
다시 안
이번에 우리 순서를 좀 지켜주세요. 이번에 우리잖아.
시스타 Shake It.
정답.
근데 진짜 서현이 이렇게 춤추고 이러는 거 처음 보는 거 같아.
제일 좋아해. 이 노래 제일 좋아해.
아, 이 노래 좋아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우리가
이게 서현이 매력 발산 곡이야.
맞아.
야, 그래도 shake it 춤 잘 춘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Shake It 있잖아. 와, 따라야 돼. 깜짝 놀랐어. 야, 또 보고 싶지 않니? 뭐 있어? 뭐, 뭐.
이거를 처음부터 틀어줘도 서현이 할 수 있어.
맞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아니야. 다시 한 번 더 하고 싶으면 오 점 깎아.
아, 뭐야. 장난 아니다.
아, 이건 그냥 봐. 그냥 봐.
서현아, 보여줘.
나도 그냥 오른쪽 뒤로 물러 물러나고 물러나고.
서현아, 보여줘, 보여줘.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니, 하나밖에 안 나왔지. 무대가 꽉 차네.
장훈이 형! 자, 장훈이 형! 진짜 동네 바보 같았어.
아, 인정, 인정.
아니 근데 아니 애가 너무 행복해하네.
우리가 그리고
진짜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표정이야.
겹쳤어서.
아, 옛날에 우리 그 백설공주가 갑자기 이렇게 얌전히 있다가 Shake It인가 뭐 그 노래만 나오면 미친 듯이 춤을 어.
흥이 많았어요. Shake It이 뭐야? 이렇게 다소곳이 있다가 이렇게 리듬을 타기 시작하거든.
어, 다소곳하게
이렇게 타기 시작하다가 하고도 어, 오잖아. 노래라니요.
잘하는 공주야?
소녀시대 노래보다 저 노래가 더 잘해.
아니 지금 공주님! 저 공주가 맞는 것 같아요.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Shake it baby baby 너무너무너무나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만들어. Shake it, shake it. 밤새 나와 shake it baby.
니네 걸그룹 노래도 한다면서.
아, 그거는 그거는 어.
콘서트에서 의상 그 의상 다 바꿔가지고.
뭐해? 엘피지에?
여름이니까 약간 이벤트처럼 시스타.
와, 그지. 어.
잠깐 그 수염을 하고?
Shake It을 <laughs> 수염을 하고.
아, 그래서 콘서트에서 Shake It을 어떻게 췄는데?
Shake It? 보여줘?
어, 궁금하다, Shake It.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해. 댄스가 진짜 진짜 잘 추잖아.
너만을 유혹하는 춤.
너무 귀엽다.
손끝만 스쳐도 막 쿵쿵쿵쿵 oh. 내 맘이 흔들려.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와, 너무 잘 어울려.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추게 해. 지금 이 순간.
아니 근데 아니 형 아니 동작이 진짜 걸그룹이다.
팬들은 너무 좋아하지.
그러니까 아니 형 너무 귀여워.
너만이 유혹하는 춤, 심장의 매력 발산 중. 손끝만 스쳐도 막 쿵쿵쿵쿵 oh. 내 맘이 흔들려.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다 같이! 짜릿한 이 느낌 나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make it louder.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다 같이 뻔하고 스마트하게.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나나나나나나나나나. Hey! 나나나나나나나나. 짜릿한 이 느낌 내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make it louder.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다 같이! Shake it up, shake it for me. Shake it booty, my baby. Shake it booty, my baby. 그렇게 모두 모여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Shake it, oh shake it. 감사합니다. 재밌었나요? 네. 얼만큼 재밌었어요? <laughs> 아유, 너무 좋아요. 놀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우주소녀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